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마가복음 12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10절과 11절 말씀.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방금 읽은 구절에 관찰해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성경에 시편 118편 22절 인용하는 겁니다. 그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이 구절이 나오죠. 건축자들이 버린 돌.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란 사람들이 거부하였다라는 거예요. 오늘 읽은 본문에 앞에서 나온 비유 이야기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종을 보내고 아들을 보냈는데 그들이 거부한 것. 그처럼 건축자들이 돌을 버린 것처럼 주님을 거부했다라는 거죠. 근데 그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무엇이 됐다고요? 모퉁이의 머릿돌. 굉장히 중요한 돌입니다. 건물을 지을 때 가장 먼저 가져다 놓는 돌입니다. 이 돌 옆으로 돌들을 붙여갑니다. 또 이 돌 위로 돌들을 붙여갑니다. 그때 가장 먼저 처음에 갖다 놓은 돌을 모퉁이의 머릿돌이라고 말합니다. 기초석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의미적으로 메시아를 가리킵니다. 구원자를 가리키죠. 사람들이 거부했지만, 건축자들이 돌을 버린 것처럼 거부했지만 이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 기초석이 되었다. 즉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부했지만 예수님은 구원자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사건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눈에 놀랍도다, 놀라운 일이다라는 거예요. 이해하기 힘든 일이다. 사람들이 거부하고 십자가에 죽인 그 33세의 청년 예수, 그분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보내신 메시아이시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 하나 더 있습니다. 주로 말미암아 된 것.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 하나님의 계획이다. 하나님의 사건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구절을 묵상할 때 분명히 드러나는 하나님의 메시지, 예수님은 모퉁이의 머릿돌이시다. 예수님은 모퉁이의 머릿돌이시다. 아멘. 그렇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 사람들이 거부한 예수님, 사람들이 거부하고 환영하지 않고 그 십자가에 죽여버린 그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모퉁이 돌 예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구원을 받습니다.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퉁이의 머릿돌, 구원자 메시아이십니다. 이 사실이 믿어지고 당신의 입술을 통해 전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 경기도 예수님께서 모퉁이의 머릿돌 메시아이심을 믿고 전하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사람들이 거부하고 십자가에 죽였지만 그러나 그분 예수님이 바로 모퉁이의 머릿돌 메시아 구원자이심을 굳게 믿게 하시고 또한 전하며 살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